안녕하세요. 엑티sl의입니다. 오늘은 마크 영 점 구 점 오 핸드폰에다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화 문 닫아. 네. 네, 일단 네이버로 들어가서요. 네이버로 들어가 줍니다. 검색창에 마, 인, 크, 아이고야, 인크래프트 설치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숫자로, 아, 숫자 진짜. 영 점 구 점 오 라고 치시고요. 한글로 드롭박스 아이고, 드롭박스 리스맨 이라고 치시고요. 근데 잠시만요. 메시지가 왔습니다. 메시지 보고 다시 갈게요. 네, 답장을 보내보겠습니다. 영상 중이라고 하죠. 네, 다시 네이버로 들어갑니다. 네이버로 들어가죠. 네, 마인크래프트 설치 영 점 구 점 오 리스, 드롭박스 리스맨 설, 리스맨이라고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맨 위에 거 있으시죠? 여기 블로그라고 써있는 여기 맨 위에 거를 누르시면요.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이거 이렇게 밑으로 간 다음에 이거 첫 번째 이거 영어를 길게 클릭하십니다. 그 다음에 열기 누르시면요. 네, 잠시만요. 어이, 잠시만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게 좀 렉이 제 핸드폰이니까 와이파이가 잘 안 뜨는 것 같네. 네, 이렇게 나오죠? 그럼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를 눌러요.
네. 한번 제 마크 한번 삭제해보죠. 제가 이 마크를 삭제하고요. 이제 다운받겠습니다. 다운받고 있는 중이죠. 영 점 구 점 오 리스맨. 이렇게 돼 있으면요. 이게 지금 다운로드 중이에요. 다운로드 될 때까지 좀 기다려보죠. 네, 은민이라는 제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가 문자를 보냈기 때문에 문자 대답하고 갑니다. 아, 잠시만요. 할머니가 부르니까 한번 가볼게요.
걸렸다고 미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.
네, 왜요?
인구 육천만 명 이상이 사는 미국 뉴욕주와 총
빨리 와야지. 길에서 오뎅 사 먹지 마라. 오뎅 사 먹고 아저씨가 주, 그 자리에서 쓰러져갖고 죽었어.
동시다발로
아,
그 꼬쟁이 길 오뎅.
국회의원의 비상 상황을 발령했다고
네.
뭐 사 먹지 마, 불량품.
네.
항공기 천여 편의 운항 계획이.
네, 할머니가 지금 뉴스에서 오뎅 먹다가 쓰러진 아저씨 보시고 오뎅 먹지 마시라고 하네요. 시청자분들도 주의하시고요. 네. 이제 다운로드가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. 네, 거의 다 됐습니다. 오십육 퍼센트니까 이제 절반이 다 됐어요. 절반이 다 됐으면요. 이제 잠시만요. 몇 초. 이제 절반이 다 되면 이제 좀 빨리 가요. 네, 제가 지금 이거를 지금 이걸 하고 싶어요. 네, 하고 싶은데 어떻게 적용하는지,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몰라요, 제가. 이거 적용하는지만 알면 가, 이거 맵 할 텐데. 뭐 이렇게 다운받은 게 많죠? 전체 선택한 다음에 취소, 삭제. 네, 그 다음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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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, 네, 네. 영 점 구 점 오, 에? 잠시만요. 어, 제가, 제가 실수를 했네요. 네, 그냥 똑같이 하면 되니까 똑같이 누르시면 돼요. 네, 제가 좀 실수가 있었네요. 그 문제점 바로 잡아주시고요. 댓글로 부족한 점 써주시고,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.
네, 십삼 퍼센트. 조금 빨리 가네요, 이번에는. 네. 길 건너 친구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것, 이 길 건너 친구들도요, 도티님이 컴퓨터로 하셨죠? 도티 길 건너 친구들이라고 치시면요, 나오시니까 도티님 것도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.
마크 닭이 막 차에 치여요.
네, 이게 좀 스트레스가 쌓이는 게임 같아요. 실패만 하면 자꾸 스트레스가 쌓여요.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. 길 건너 친구들. 하시고 싶은 분들은 차에 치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, 자기. 하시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쳐보세요. 이렇게 독수리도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아닌데?
독수리가 절 잡아갔어요. 이렇게 누-, 눌러 벙도 되면 안 되고요. 점프, 점프. 아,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아, 아 이게요, 좀 어려워요. 근데 승부욕이 발동하는 게임이라. 하나, 둘. 하나, 둘, 아. 아. 그냥 막 갑시다. 막 가면 뭔가 될 것 같아서 막 가봅시다. 불량해지고 말겠어. 장난이고요. 제가 조금 시청자분들이 많아지면요, 얼굴 공개하고요. 뭐 핑민처럼 그런 얼굴 공개하면서 하는 프로그램도 몇 개 하고요. 그렇게 하게, 하게 해보겠습니다. 일단 얼굴 공개는 시청자분들이 좀 많아지면 그, 그때 좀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다운로드가 완료됐네요. 영 점 구 점 오 리스맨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됐죠? 다음 누르신 다음에 설치 이거 누르시면요. 설치 중 보이시죠? 이 설치 중만 다 되면요. 이제 마크를 깔으실 수 있어요. 음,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감기가 들어서.
네, 그 다음에 완료 누르신 다음에요. 이제 이거 길 건너 친구들은 끄고요. 이거 없애고요. 여기 보시면요. 마크가 다시 깔아져 있죠? 네, 이렇게 마크를 까는 겁니다. 이제 아셨죠? 이제 모든 분들이 마크를 깔아서 하시기 바라며, 그럼 이젠 이만 뿅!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뿅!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제 임은빈 포핑쿠키만 바래에 가서 포핑쿠키를 만드는 장면을 보시고요. 거, 거기에서도 좋아요 꾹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네. 제 티비는 엑티를 한글로 쓰고요. 영어로 에스아이 쓰신 다음에 하, 보시면 제 그 프로그램이 나옵니다. 그거 보시면 되고요. 제 친구 임은빈이라는 친구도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친구는 포핑쿠키만 바래, 포핑쿠키만 바래. 이것만 치시면 나옵니다. 임은빈, 아, 이름이 포핑쿠키만 바래니까 그거 들어가셔서 좋아요, 구독하기, 저 것도 눌러주시고요. 임은빈님 것도 한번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빼꼼님이 다시 컴백을 하실 때죠. 네, 컴백하시면 빼꼼님 것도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이제 그럼 이만 뿅!